그런 애들 상대할 때 메나보다 엘바가 더 좋아가지고 요 자리에서 엘바를 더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저는 그 건물덱을 카운터 치려고 메가나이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쓰다가 좀 진다 싶으면은 소스를 좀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일단은 요거로 한번 가볼게요. 건물덱 트리플 엘릭서에서 할 때는 뭐 없어요. 그냥 얍삽하게 계속 건물만 깔아주시면 됩니다. 상대도 굉장히 얍삽한 덱이거든요, 지금. 얍삽의 대명사 번개 그거예요. 번개라바. 상대도 굉장히 얍삽한 덱입니다, 지금. 얍삽의 대명사. 야, 근데 이거 이길 수 있나? 모르겠네. 이거 이길 수 있는지 모르겠네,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뭐 해볼게요. 살짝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laughs> 상대도 내 공격 막기 힘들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요덱 상대로 수비만 하려고 하면은 수비 절대 못하거든요. 뚫어야 돼. 왼쪽 거의 뚫린다고 생각하고 계속 공격해야 돼, 이거. 왼쪽은 그냥 이미 뚫렸다고 생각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저 번개랑 저런 거 짤짤이 하면 절대 못 막아요. 어차피. 가운데 매나. 그냥 공격 그냥 계속해요. 이거 수비 어차피 못하거든요, 저거. 어차피 번개 찌르고 그러면은 어차피 한쪽은 밀릴 수밖에 없어요. 양쪽 일단 밀어놓고 계속 그냥 공격하면서 생각을 하자고. 저 라바 찍을 때마다. 아, 네. 스타플레이어님 안녕하세요. 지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격하니까 뚫리긴 하네요, 이게. 저 라바덱 상대할 때는 수비만 하면은 제가 막 파벌이랑 번개 이런 거 쓰잖아요. 이 친구는 독이었는데 자, 이 친구는 독번개인데 보통 이제 막 파볼이랑 번개 이런 거 쓰거든요. 그 파볼이랑 번개 건물 계속 깨지면서 누적들 계속 들어가고 그냥 망하거든요. 그래서 저 그냥 공격을 하는 게 낫습니다. 저거는, 저 덱은. 아, 부동산 유리에요? 갱꿀. 그래서 뭐 저런 덱 만나시면은 그냥 기회 봐서 열심히 찔러가지고 지상군 별로 없으니까요. 끌어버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른 덱들은 열심히 건물 늘리시면 됩니다. 그냥 순환 돌리면서 열심히 이렇게 그냥 막 파볼 같은 거 그냥 이렇게 써요. 왠지 지금 좀 뭐 잘못 쓴 것 같지만 상관없습니다. 네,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상관없겠지? 오케이. 그냥 이러면서 계속 건물만 그냥 늘려요. 그냥 상대 빡치게 건물 무한증식합시다. 클래시 로얄 세계에서는 건물이 많아도 세금을 걷지 않거든요. 예, 다다익선입니다. 살 수 있을 때 사놔야 돼요. 열심히 깝니다, 건물. 건물은 살 수 있을 때 사야 됩니다. 근데 저 뇌전탑 상당히 많이 거슬리네요. 뇌전탑이 좀 파볼이랑 좀 기분이 나쁘거든요. 기분이 별로 안 좋으니까 건물을 늘리겠습니다. 건물을 계속 늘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파볼 같은 거로, 아, 파볼이래. 플라잉 머신 같은 거로 상대방의 파볼이나 뭐 이런 걸 유도를 한 다음에, 예, 이렇게 좀 바통 같은 거 굴려주면은 순환이 돌잖아요. 이러고 이걸로 또 건물 또 늘려요. 건물 무한 증식. 상대방은 댕빡. 이것이 건물주다. 이란에도 세금이 아니라 유닛들이 흘러 넘친다. 이것이 바로 건물주. 제 꿈은 간물주? 아, 너무 좋죠. 네, 그냥 이렇게 괴롭혀 주시면은, 예, 상대방이 빡쳐가지고 어느새 게임이 끝나 있습니다. 미쳤죠? 기베무 몇 티어요? 기베무 좋은 덱이죠. 기베무 1tier, 가tier 덱이지, 가tier. 기베무 유저에게 그걸 물어보시다니. 기베무가 구리다고 생각했으면 전 안 썼습니다. 아, 솔직히 엄마 마녀 때문에 요즘 게임하는 거 좀 짜증나긴 해요. 엄마 마녀 만나면은 좀 게임이 많이 어려워. 어지간하면은 엄마 마녀 있는 덱은 실력차 안 나면 잘 못 이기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엄마 마녀를 이상하게 써야 이기더라고요. 기베무가 뭔가요? 기사 배틀램무? 와우. 생각도 못했다. 기베무.
건물 여러 채 보유해도 세금 따로 안 내거든요. 열심히 증식시키면 됩니다. 건물이 없으면은 이제 요런 거로 열심히 상대방 빡치게 스펠 유도를 하면 돼요. 야, 또 독이네? 독이 왜 이렇게 많지? 봐봐. 저 번개에다가 라바 쓰는 저 덱이 굉장히 많다니까? 얘도 번개 라바인데 이게 발키리랑 그런 게 좀 있어. 보면은 뭐야, 얘는 가드를 넣었네, 여기다가. 야, 가드에다가 발키리를 넣었어? 변태잖아, 이것도. 근데 저 덱이 생각보다 지상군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얘는 좀 변태라서 지금 뭐야, 얘는 변태라서 가드에다가 그것까지 넣었는데, 가드에다가 발키리까지 넣긴 했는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막 <clears throat> 지상군이 충실하지가 않거든요, 저 덱이. 그래서 열심히 괴롭혀 주시면 됩니다. 지상군 빠진 타이밍을 잘 노려야 돼요. 지금 발키리 왼쪽 맞겠지? 이 발키리를 빨리 썰면은 이제 막을 게 없다고. 가드 나올 거야? 자, 건물을 계속 늘립시다. 건물을 계속 늘려요. 맞아요. 기사 베이비 드래곤 무덤입니다. 기베무. 갑자기 기베무? 갑자기? 자, 우리가 집중할 건 오직 하나. 건물 개수를 늘린다. 건물 계속 늘려요. 공중공격 가능한 애들 뽑으면서 계속 건물 늘려요. 그리고 상대가 스펠 쓰기 빡치게 왼쪽 오른쪽 나눠서 늘립시다. 왼쪽 오른쪽 나눠가지고 뭔가 스펠 쓰기 애매하게 이상하게 만드는 거야. 스펠 한 번에 막 건물 3개 날아가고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또 깔고요. 그냥 또 깝니다. 계속 깔아요, 그냥. 이러고서 였다가, 야, 저 대포 카트도 건물이 되었어요. 너무 좋아요. 네, 하다 보면 돼지들 만들어지고 또 건물 돌릴 타이밍 또 건물 깔고요. 정느님 백수 되면 뭐 하실 건가요? 백수 되면은 저는 제가 좀 겜돌이어가지고 밀린 거 좀 해야지. 근데 백수 되고 싶다. 백수 진짜로 되고 싶다. 일 안 하고 싶다. 무의도식 하고 싶네요. 제가 아마 백수가 되면은 스팀 탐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건물을 계속 늘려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건물덱이 포인트가 너무 무리해서 건물만 깔다가 이제 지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적당히 상대방 유닛 몰려온다 싶으면은 메나로 한번 꿍 찍어주면서 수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국의 전통놀이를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진짜 스타 하면은 제가 제 학창시절에 그거거든요. 제 학창시절에 갓겜. 저의 영웅은 홍진호였어요. 홍진호의 팬이었지. 자, 이렇게 막 왼쪽에 뭔가 몰려온다 싶으면은 메나 이렇게 한번 쓰셔도 돼요. 꼭 건물만 쓸 필요는 없고 가끔씩 이렇게 예, 뭐 하나씩 뽑아주면 되는데 상대가 페카가 있네요. 좀 기분 나쁘게. 살짝 기분 나쁘니까 건물을 이제 늘려줍니다. 다시. 이게 상대방 굳이 타워피를 좀 깎으려고 노력을 좀 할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시작부터 3배여가지고 애지간하면 그냥 저절로 피가 까지거든요. 내가 노력을 안 해도. 그래서 너무 저 실리를 너무 추구하지 마시고 그냥 건물 늘리는 거 집중하다 보면은 어느새 타워피가 까져 있습니다. 건물 개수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죠. 이러면은 이제 좀 코스트 낮은 거 그냥 이렇게 한번 굴려준 다음에 건물 계속 순환 돌려서 깔아요. 계속. 그리고 상대방을 가장 빡치게 할 수 있는 플라잉 머신과 엄마 마녀 요런 걸 계속 이제 늘려주면서 대포카트도요. 저런 거 도끼맨 뽑았는데 제가 데카로 대응하면은 상대가 좀 빡치겠죠. 요런 거 해주면서 또 깝니다. 반대쪽에. 상대 지금 수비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상대 지금. 하지만 저는 건물을 계속 깔 겁니다. 근데 수비 잘한다, 상대. 피가 하나도 안 까였네. 야, 얘 뭐야? 얘 수비 겁나 잘해. 오호, 오호, 이 친구 봐봐. 오호, 오, 나쁘지 않아요. 이런 상대를 만나면은 이제 파블로 누적딜을 좀 넣어야 됩니다, 이제. 오호, 이 친구 좀 한수비 하네요. 자, 저쪽에 페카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메가나이트 한번 찍어주고요, 지금.
페카는 이러면 바보가 되거든요. 자, 파블 같은 거 한번 그냥 이렇게 쓱 한번 날려주고요. 이러면은 메가나이트가 페카가 없는 상황에서 예, 굉장히 많은 일을 해줬죠. 이러면 또 건물 깝니다. 상대방 빡치게. 여기다가 용광로. 아유, 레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대방을 빡치게 하는 부동산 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덱의 존재 목적은 상대를 빡치게 하는 데 있다. 저런 페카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은 엔간하면은 메가나이트로 먼저 공격하면 안 돼요. 이 메가나이트가 페카에 먹히는 순간 진짜 게임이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선페카 안 쓰면은 그냥 계속 이렇게 뒤에서 짜증나게 하면서 파블로 이렇게 짤짤이디 넣으시면서 시간을 끌다 보면은 이제 상대가 기다리다가 이제 못해 지쳐가지고 먼저 페카를 뽑습니다. 그럼 이제 그 반대쪽으로 메가나이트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페카 이제 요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메가나이트로 찍어가지고 먹고 가시거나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은 상대를 매우 빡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마 부동산 미러면은 지진이 있는 쪽이 유리하긴 할 거야. 근데 이게 라바덱도 있어가지고 아마 지진 잘 안 쓸걸요? 이게 지금 이 도전에서 라바, 그 빅스펠 두 개 든 그 라바도 판치기 때문에 아마 지진 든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자, 이거 부동산의 포인트는 양쪽에다가 건물 계속 까는 거거든요. 양쪽 다 커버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자, 여기 데카. 상대 왠지 기블린인 줄 알았는데 박쥐가 나오네요. 기블린 아니고. 여기다가 엄마 마녀 같은 거 이렇게 한번 깔아주면 상대 되게 좋아하겠죠? 되게 좋아하겠죠? 여기다가 파블 한번. 자, 이쪽에 비겁하게 이렇게 엄마 마녀까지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벌룬까지 땡겨버리고 상대는 댕빡치고 돼지가 되었고 대포카트 엿다 써주면은 발키리 왼쪽에다가 쓰겠죠? 그러면은 또 용광로 그냥 왼쪽에다가 깔아버리고 오른쪽은 돼지 파티가 되어버렸고 게임은 끝나버렸고 이게 뭐죠? 상대가 지진 파블라바 만나시길 바란다고요? 그런 덱을 들면은 이제 빅스펠 라바 미러전 만나가지고 이제 그분은 광탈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런 분을 만나지 않겠죠. GG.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얍삽하게 건물 깔아주시면서 상대방을 빡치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메가나이트 자리에 요새 메가나이트가 아니고 엘바를 쓰는 게 좀 대세예요. 근데 제가 왜 메가나이트 들었냐면은 혹시라도 부동산 미러전이 되면은 엘바를 메나가 잘 잡거든요. 메나 쪽이 좀 더 유리해가지고 미러전 대비해서 그냥 메나를 쓰는 거예요.
예, 엘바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요새 대세는 엘바예요. 얼토진 만나라고요? 크흠. 자, 돼지가 되어라. 아이고, 아이고, 가르기 선생 오셨소? 어쩌죠? 제가 메가나이트가 있네요. 자, 건물 계속 늘려주면서 빡치게 한번 해봅시다. 상대방이 혹시라도 돼지로 찌르면은 메가나이트로 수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건물 계속 늘려줍니다. 상대 빡쳐가지고 돼지 쓰도록. 상대가 지금 파불이 없죠? 이런 거 굳이 메가나이트 찍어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용광로만 써도 막히거든? 자, 계속 건물 깝니다. 상대방 로호 찌를 때까지 메나 절대 안 써요. 근데 상대도 생각이 있으면은 당연히 로호 안 찌르겠지. <laughs> 로호 찌르면은 이제 찌르는 순간 그냥 찍히거든요. 그러면은 뭐 그냥 계속 건물 늘어나는 거지 뭐. 자, 이렇게 계속 건물을 증식시켜주면서 메나는 아껴주시고요. 지금 왼쪽 오른쪽 둘 다 신경 써야 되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상대방 빡치게. 자, 저렇게 로호를 찌르잖아요? 이러면 이제 메나 이렇게 꿍 찍어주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5코스트 증발. 그리고 상대는 메나 막으려고 또 코스트 써야 되거든요. 네, 이러면서 게임이 터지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괴롭혀 주시면 됩니다. 건물이 손패 잡히면은 상대가 뭐 골렘 이런 거만 아니면은 그냥 거의 무조건 거의 무조건 그냥 건물 까시면 돼요. 계속 건물 까시면 됩니다. 지금 상대방 얼마나 빡칠까 지금. 이 맛에 게임하는 거죠. 이 맛에 게임하는 거지. 네, 이렇게 상대를 킹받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이 무작정 건물만 깔면 안 되고 일단 건물을 양쪽에 분산시켜야 돼요. 왼쪽 오른쪽으로 분산시키세요. 이 건물을 한쪽에다가 깔아가지고 한쪽 라인 싸움하면은 별로 안 좋아. 양쪽으로 나누는 게 좋고, 그리고 이 수비 메나 꿍 이거 메나 필요할 때 찍을 수 있게, 그래도 너무 무지성으로 막 그냥 건물만 깔면 안 되고요. 가끔은 수비 생각도 좀 해야 됩니다.
일단 요거는 요렇게 한번 좀 해볼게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냥 엄마 마녀 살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 플레이가 지금. 아이고야, 지진이다. 아니 미친, 이게 뭔데 지진에 뭐야 이 친구. 되게 왜 이래. 일단 저 로켓병이 댕빡치니까 빨리 저거 잘라버리고. 야, 얘 뭐지 얘? 뭔 덱이지? 뭔 덱이지? 모르겠다. 일단 양쪽으로 건물 깔자. 메가나이트 찍어주고요. 파블로 썰어주고요. 엄마 마녀 그냥 한번 써보고요. 이러고 이제 건물 또 깝시다. 상대 근데 아까 지진 스펠 있었는데 지진을 안 쓰네요 지금. 뭐지? 아니 상대 지진인데 지진을 안 써. 자, 메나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메나는 메나로 수비하세요. 메나는 메나로 수비하는 게 좋아요. 저거 뭐야? 저거 왜 안 잡혀? 야, 망했다. 파블 잘못 썼다. 아하, 파블 잘못 써가지고 손해봤는데? 메나 한 번 더 찍어주고요. 자, 요렇게 메나를 수비에 종종 써주시는 게 좋아요. 건물 일단 계속 깔게요. 저 로켓병이 상당히 거슬리는구만. 왠지 파블, 잘 썼네. 오케이. 상대가 좀 건물 철거 좀 하네요. 뭔 덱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커스텀 덱인 것 같아요. 그냥, 예, 적절한 덱 그냥 들고 오신 것 같고. 호그네요, 호그. 건물 그냥 계속 깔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건물. 사실 왼쪽 이제 벌써 파블각 나왔기 때문에, 자, 메나는 메나로 막아주셔야 돼요. 저 메나를 건물로 막으려고 하면은 손해를 많이 봅니다. 메나는 메나로 수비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고두막 깔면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트리플 엘릭서 도전 좀 진행을 했는데, 예, 건물덱 나쁘지 않습니다. 건물덱 나쁘지 않아요. 이 건물덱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 뜨는 덱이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제가 그것까지만 세팅 보여드리고 종료를 할게요. 자, 저거 말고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쓰는 게 이 비겁한 라바덱이거든요.
자, 뭐냐면은 <clears throat> 되게 치사한 덱이 있어요. 고울이 어디 있어? 고울이. 이거에 고블린 우리가 어딨냐? 고울이가? 야, 고울이 못 찾겠다잉. 라바는 어딨어? 라바. 라바. 자, 요거에 번개. 번개가 여기 있다. 자, 요거 제가 방금 전까지 썼던 덱은 이제 요거예요. 여기에서 요 메가나이트 대신에 엘바도 많이 씁니다. 근데 저는 이번 도전에선 메나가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쓰는 게 요거. 이게 또 트리플 엘릭서의 굉장히 비겁한 덱 중에 하나거든요. <clears throat> 운영하는 방법은 뒷라바 한 다음에 인드나 베드나 뭐 이런 거 붙인 다음에 이 라바를 막으려고 애들이 이제 막 유닛 뽑거든요. 그걸 이제 번개랑 파블로 치면서 이 덱의 주 딜은 번개 딜이랑 파블 딜이에요. 라바가 막혀도 돼. 라바를 막으려고 하는 상대방의 그 중형 유닛들을 번개로 계속 자르면서 엘릭서 이득 보면서 또 뒷라바 찍고 막 그렇게 하는 덱이거든요. 이 굉장히 비겁한 덱이고요. 이 파볼 자리 도구로 넣어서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트리플 엘릭서 도전은 요거 아니면 요거, 예, 둘 중 하나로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면서 저는 건물덱을 추천드리면서 오늘은 빠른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종 멈추라고요? 아, 랭게임 요새 조금 상자 먹으려고 계속 돌리고 있는데 랭게임은 마이크 고치고 새로운 마이크와 함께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이크 상태가 지금 선이 맛이 갔거든요. 요걸 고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튼 여러분들 다 트리플 엘릭서 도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Pretend to know how you feel. Either you won't or you will, but I give it a try. Even if you're too blind to see, and even if you look right through me, I never thought it would be easy. Say the words, say the words. Even if the world stops breathing and every beating heart stops.